안녕하세요. 이별 며칠 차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원래는 슬픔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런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했는데 오늘 마음이 바뀌었어요. 오늘도 펑펑 울었거든요. 참 마음 정리가 쉽지가 않죠. 저는 통보를 받은 거였으니까. 그 아이는 삼 주를 걸려서 이별을 해왔을 텐데 슬픈 게 당연한 거죠. 너무 제가 슬프지 않으려고 애를 쓴 것 같아요. 이제부터 뭐 슬프면 슬프고 눈물 나면 눈물 나고 그렇게 받아들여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얼마나 눈이 부어있을까요, 진심. 지금도 진짜 마카롱이 있는데 내일 아침에 찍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일어났고요. 제 퉁퉁 부은 눈이 보이시나요? 네, 이만큼 부어요.
카메라 의식하잖아 지금.
소감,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
뭔 소감이요?
너네 배고파?
이별 이별 극복 챌린지.
아니 나 뭐 많이 먹고 왔어. 나도 조금만 조금만 먹으면 될 것 같아.
아, 저요?
한 마리.
네.
한 마리?
한 마리만.
아,
한 마리 시키세요.
아 잠깐만, 그러면 사이, 사이드가 있을 거야.
한 마리의 사이즈.
지금 이별 극복을 위해서 비, 여기 네 맛있는 술집 왔습니다. 네.
야, 내가 안, 아 진짜 아끼는 거 하나 줄게.
자, 이별 극복을 위해서 친구분들이 아 포켓몬 스티커를 주셨습니다.
우와.
아야.
<laughs> 방금 씨, 너 이거 뽑고
나 이거 보면 슬퍼.
아.
너, 너 이거 뽑고 나서 갖다 버려야겠다 했잖아.
자, 카메라맨을 바꾸겠습니다.
<laughs>
우리 이거 같이 맨날 뽑고 싶다고 말했단 말이야.
아 그냥 시원하게 먹자.
둘이 요크셔 진화 버전이라.
어, 포켓몬을 좋아했던 X.
유캐리.
사장님,
뭔데 엑스트림이야.
너 뭐 맥주 먹을래?
미련하다.
그리워서 그렇게 나 오늘밖에 모르던 너인데 나 없이도 괜찮겠지.
각도가 너무 그거.
쪼루루루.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제 이별 극복 브이로그에서
아니 그놈 그놈의 이별.
몇 일차죠?
저 한 십칠 일? 이십 일 정도 됐고요.
칠 일?
그리고 이별한 지 얼마나 되셨죠?
이걸 누구를 혹시 기준으로 해야 할까요, 저희?
아, 전, 전 X로 해야죠.
전 X가 그 X로 쳐주시나요?
네, X로 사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정확히 기억합니다. 그때가 구월 삼십, 시월 일일이었기 때문에 지금이 삼월 일일이죠?
네. 마.
오늘 이일이죠?
네, 맞죠, 맞죠, 맞죠?
그러면은 대충 이월이 이십구일이었고, 잠깐만, 그러면 시월, 십일월 일일, 십이월 일일, 일월 이일.
한 오 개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이별 극복 브이로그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백 몇십기 몇실차, 아, 백 몇십 몇실차 조성아입니다.
저는 오늘 며칠인지 잘 모르겠지만 한 거의 이십 일 된 것 같아요. 이제 이, 삼 주 거의 된 것 같고요.
근데 여러분, 이별은 중요하지 않아요. 새로운 사람을 좋아하게 되면, 아이고, 죄송해요.
네.
그걸 좋아, 아니, 그걸 <laughs> 새로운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별로 이별에, 이별이 날아갑니다.
네. 맥주가 남은 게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맥주 사러 가고 있고요.
근데 이거 진짜 유튜브에 올라가요?
어.
어!
그래서
안녕하세요. 저 얼굴이 좀
저희는 어제 약간 사랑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두 시 반까지 토론을 하다 잤어요.
진짜 장난 아니었죠.
참.
거의 내가 봤을 때 그걸로 교과서 쓸 수 있어.
그러니까 저희 사랑이 무엇일까요?
어떻게든 가지고.
저는 아직도 그거는 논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어, 죄송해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각자 사랑이란 뭘까를 단어가 아니라 문장으로 뭔가 이게 이렇게 느끼면 사랑이다.
네.
이걸 한 번만 말해주세요.
네.
왜냐면 저는 제, 저는 뭐 어떻게 느꼈을 때 사랑을 느끼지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너무 궁금해요.
그쵸.
어떤 포인트에서 헉, 내가 이 상대를 사랑한다.
음.
사랑하고 있는 것 같아. 더 좋으니까.
네, 그래서 저는 되게 마음이 약간 싱숭생숭, 그러니까 뭐 힘든 건 아니었는데 복잡했거든요.
알려주세요.
근데 어제 성아랑 얘기를 하고 나니까 진짜 한결 괜찮아졌어요.
<gasps> 너무 다행인데요.
그래서 이 영상을 빌려서 고맙다는 말을 전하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편의점에 도착했고요.
응.
어, 편의점에서 쇼핑하는 거 찍어볼게요. 어, <laughs> 하나로마트 같죠?
바로?
저 이제 약간, 저 맨날 항상 생얼로, 이거 후레쉬 해주세요. 저 맨날 저희 생얼로 나왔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laughs> 이제 제 원래 얼굴로 이제 여러 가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아이고. <laughs> 그래서 아마 이별 콘텐츠 말고 다양한 콘텐츠가 많이 이제 개강도 하기 때문에 올라가지 않을까.
네. 그쵸, 저 개강. 근데 이게 이별 극복 브이로그가 저는 끝났다고 생각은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면은 그거지. 겉은 이별인데 들어가면 이제 알찬 넘친 어.
그쵸, 그쵸. 약간 데일리. 되게 제가 재, 재밌는 사람이거든요. 사람들이 저를 재미있는 사람으로.
깜짝 놀라시겠다.
그러니까 제가 맨날 막 우울한 모습만 보다가 너무 재밌어서 막 놀라지 마세요.
유튜버 선배 레오제이님 이렇게 하시던데. <laughs>
그리고 저, 저 진짜 누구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그 사 일차 영상인가? 댓글을 엄청 길게 달아주신 분이 있단 말이에요.
아 진짜?
네, 근데 그게 진짜 제 마음을 너무나도 울리고 뭔가 많은 걸 깨닫게 해준 댓글이었어요.
울렸어?
그 댓글 달아주신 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저를 구독을 해주셨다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수 있겠죠?
어디지? 좋댔구만.
예?
좋아요, <laughs> 댓글, 구독 많이 좋댔구만.
아, 아, 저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조 아래 히읗이에요.
아, 네네네.
조, 뱃, 구, 마헌, 너헌, 마헌.
댓구만. 그래서 꼭 한번 저한테 개인적인 연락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깨달은 게 많고 저희 같이 사랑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토론을 했기 때문에 같이 세 명이서 사랑 토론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